자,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은 It's me, Mario. It's me, It's me, It's me, It's me, It's
일 더하기 일은?
It's me, It's me,
이 더하기 이는? 삼 더하기 삼은?
It's me
이, 이.
한솔입니다. 오늘은 캠 방송 해볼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바로 매드시티 캠 키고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탈출부터 하자 일단. 하, 빡빡이 소환술! 부패경찰 있을 텐데, 부패경찰. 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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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래, 나를 위해서 요정도 요정도 대접 해줘야지. 그래 그래, 어떤 사람인데 말이야. 어? 자, 이렇게 도망갑니다. 어? 그러면 또 뭐로 혼내줘야지 정신 차릴까? 야, 음, 총? 뭐 뭐 뭐 어, 칼? 어? 어? 아니면 어, 먹다 남은 어 파워 오트 병으로 이렇게 혼내줘 임마! 음, 소리로 승부하는 거라고? 나는 나는 소리로 승부하지 않아. 이걸로 승부하지. 이걸로 이걸로. 자, 일을 누르고 위어 홈을 누르면서 엔터 드라이브를 눌러요. 자, 그럼 이렇게 라바를 끌고 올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들어오잖아요. 자, 그럼 나는 총이 있어요. 넌 총이 없어요. 그럼 뭐예요? 여기 대학살이야. 아, 일로와 일로와. 뭘 주먹? 그래, 주먹 열심히 때려. 열심히 때려라. 아, 미안해, 나 총이 없다. <laughs> 어디 들어와. 야, 내 집은 내 구역이야. 확. 당신은 이걸 보는 순간 구독으로 빠져듭니다. 구독으로 빠져듭니다. 구독으로 빠져듭니다. 구독으로 빠져듭니다. 아이고, 야, 우리 친구야, 불 먹어라. 근데 내 건데 어떡하냐? 어, 내 건데? 빌론 되고 싶었어?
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
내 건데? 오케이, 준아 들어가고. 준아야, 형이 미안하다. 어, 빡빡이들아, 형이 미안하다. 어, 아, 내 거야! 빡빡! 야! 어, 너 일로와. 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뭐하는, 뭐하는 애냐? 아! 야! 왜 개막을! 아이씨, 아, 카지노나 털자. 내, 내 분수에 뭔 피란수야. 자, 여러분들, 이렇게 조용하게 갑니다. 자, 편집, 어.
Nope.
그건 아니지. 난, 난 죽음을 택하겠어! 난 죽택.